데이터 소개, 저작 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 활용 서비스 예시 순서로 설명하겠습니다. 스마트 축사 통합 데이터는 스마트 계산의 생육 상태에 대한 이미지, 영상, 음성 데이터를 수집하고 인공지능 활용 예측 모델을 구축하여 최적의 사양, 관리 체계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양계의 사육 관리 등에 필요한 기자재 개발, 확산을 위해 CCTV 영상을 통한 이미지, 건강 상태 확인을 위한 음성 데이터를 AI 분석을 활용하여 구축하였으며, 이미지를 통한 bounding box 105만 1246장, keypoint 18만 2143장, 음성 4800건을 학습용 데이터로 구축을 하였습니다. 육계 bound box 학습 데이터는 생애 주기별 행동별로 총 51만 8409장을 구축하였습니다. 생애 주기는 초기, 중기, 후기 1, 2단계로 구성. 행동으로는 서잇기, 섭식, 급수, 날개 펴기, 폐사, 군집, 땅쪼기, 깃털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란계는 생애 주기별 행동별로 총 53만 2837장을 구축하였습니다. 양계 keypoint 학습 데이터 구축은 성계 기준, 서잇기, 섭식, 급수, 날개 펴기, 폐사, 군집, 땅쪼기, 깃털쪼기로 구성, 총 18만 2143장을 구축하였습니다. 양계 음성 학습 데이터는 양계의 음성을 녹음하여 건강, 이상을 구분, 건강 2400건, 이상 2400건, 총 4800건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녹화된 CCTV 10분 단위로 영상 추출, 영상은 MP4 형식으로 변경, 영상에서 2400장의 이미지를 추출, PNG 형식으로 변경 후 컨소시엄에서 개발한 저작 도구를 활용하여 bounding box, keypoint labeling 작업 후 전문가 검수를 통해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음성 데이터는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도록 최소 1분 이상의 길이로 녹음, 수집된 음성은 묵음 처리 및 정상 및 이상 구별을 위해 주파수 값을 확인, 이후 저작 도구를 이용해 주파수를 labeling하고 전문가를 통해 전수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미지 파일 형식은 PNG로 제공, pair되는 JSON 파일과 함께 제공됩니다. 그리고 음성 파일 형식은 WAV로 제공, pair되는 JSON 파일과 같이 제공하였습니다. 저작 도구는 컨소시엄에서 개발한 bounding box와 keypoint를 labeling할 수 있는 방체 레벨 2, LabelOn 저작 도구입니다.
Bounding box 저작 도구 사용법의 경우 경로 열기 후 labeling할 폴더를 선택, 리스트를 확인하여 육계, 산란계 확인 후 육계일 경우 클래스 추가를 눌러 poultry farming을, 산란계일 경우 layer chicken을 추가, 해당되는 클래스를 선택합니다. 8가지 행동을 파악하여 액션 선택을 클릭 후 액션을 선택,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여 bounding box 작업 진행 후 해당되는 객체의 액션 여부를 yes로 변경합니다. Keypoint annotation 저작 도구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선 경로 열기 선택 후 폴더를 선택, A는 객체별 종류 선택 단축키이며 doc은 숫자키 1, 객체의 박스를 그리면 자동으로 keypoint 생성, 각 포인트를 지정된 위치에 맞게 이동, B의 경우 객체 리스트 및 삭제 버튼이고 C는 이전 이미지 버튼, D는 다음 이미지 버튼입니다. 정제 및 가공 툴 사용법입니다. Adobe Audition을 통해 스테레오 타입을 모노로 변경한 뒤 주파수 스캔 클릭, 전체 주파수를 확인 후 annotation tool을 실행, Adobe Audition에서 확인한 주파수 값을 입력 후 JSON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labeling 작업이 완료됩니다. 객체 검출을 위해 Detecto RS 모델을 사용하였으며 CVPR 2021의 발표, Recursive Feature Pyramid를 사용한 알고리즘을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학습 조건은 epoch, batch 10 이상으로 진행, 모델 학습 검증 평가 dataset의 경우 PNG, JPG의 파일 확장자 파일과 객체 정보를 labeling한 JSON 파일, 모델이 산출해내는 결과는 bounding box들의 클래스, 좌상단 XY 좌표 및 너비 높이입니다. Keypoint 검출을 위해 HRNet이라는 모델을 사용하였으며 고해상도 특징을 전체 학습 과정 동안 유지한 채로 학습을 진행한다는 특징을 가졌습니다. 행동 인식 모델은 Pose C3D 모델을 사용하였으며 2021년에 발표된 모델로 골격을 기본으로 3D heatmap stack에 의존하는 스켈레톤 기반 동작 인식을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델의 학습 시 keypoint 검출에 사용된 dataset을 사용하는데 action value라는 항목의 값이 true인 객체만 학습의 input feature로 사용합니다. 모델이 산출해내는 결과는 8가지의 행동입니다. 음성을 분류하는 모델은 CNN을 사용하였으며 해당 모델은 convolution layer를 거치며 특징을 추출, 특징은 max pooling layer를 거치며 파라미터를 줄이는데 과적합 위험성, 연산량을 줄이는 특징을 가집니다. 모델의 학습 검증평가 dataset의 경우 mp3나 WAV 파일과 음성 정보를 labeling한 JSON 파일입니다. 모델 아웃풋은 정상 혹은 이상입니다.
Ubuntu 환경에서 Docker 이미지를 import하고 만들어진 환경을 불러옴으로써 환경 설정이 가능합니다. Docker 환경 구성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ATP가 HTTPS 프로토콜을 통해 repository를 사용할 수 있도록 패키지를 설치합니다. 둘째, Docker의 공식 GPG 키를 추가합니다. 셋째, ATP 소스 리스트에 repository를 추가합니다. 넷째, ATP 패키지 인덱스를 업데이트하고 Docker를 설치합니다. 최종적으로 Docker가 정상적으로 설치되었는지 명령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성된 Docker 환경에 학습 모델을 설치하기 위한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목적에 맞는 Docker 환경을 불러오고 attach, 즉 내부에 생성한 환경을 활성화, 프롬프트가 변경된 것을 확인, 음성 모델이라면 터미널에 명령어를 입력하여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스마트 축사 통합 데이터는 Detecto RS, HRNet, Pose C3D 모델로 뽑아낸 결과물입니다. 좌측에 있는 사진들이 Detecto RS를 사용하여 bbox 검출을 한 것이고, 우측에 있는 사진들이 HRNet, Pose C3D를 사용하여 keypoint 검출, N 행동 인식을 한 결과물입니다. 음성 모델 CNN에 대한 결과물입니다. 음성 데이터를 받고 이미지 파형으로 변환 후 모델에 넣은 후 피처 추출을 통해 추출한 피처의 특정 수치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후 정상적인 클래스와 비정상적인 클래스를 분류합니다. 병아리 객체를 찾는 모델 테스트는 스크립트 수정을 완료한 후 저장한 뒤 터미널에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Keypoint detection 모델 테스트는 workspace, MMPose 경로에서 터미널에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행동인식 모델 테스트는 workspace, MMPose2 경로에 prediction py 스크립트에서 수정합니다. 이후 터미널에 명령어를 입력해 모델을 실행합니다. 양계 음성 분류하는 모델 테스트는 터미널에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실무에 적용할 수 있게 개발된 응용 서비스의 원리와 API를 공개하고 적용 가능한 소프트웨어를 개발 실무자에게 교육하여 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실무형 인재 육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을 통해 한국어 기반의 지능형 스마트 축사 학습 데이터가 확산되어 알고리즘 개발이 활성화되고 한국형 스마트 축사 서비스 개발로 새로운 분야 AI 시장이 확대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